안녕하십니까. 플레이솔리드웍스 이공일사 마스터의 저자 원동현입니다. 이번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설명드릴 부분은 고급 파트 설계, 연습 문제, 첫 번째 예제, 풀이 과정이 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도면이 나와 있고 이 도면에 따라서 이제 쓰리디로 만들면 이러한 형태가 되는 도면이 되겠습니다. 자, 이 도면을 가지고 저희가 모델링 풀이 과정을 설명해 드릴 겁니다. 그런데 저희는 한 가지 미션이 있습니다. 이 도면은 스케치 한 개만 그려서 feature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 필렛을 부분을 제외하고 가장 기본적인 이 형태는 하나의 스케치를 작성해서 이 feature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스케치 한 개를 사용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feature를 만들어주는 도구를 우리는 스케치 공유라고 부릅니다. 이 스케치 공유 기능을 사용해서 연습 문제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새 문서를 실행해서 파트 문서를 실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새로운 스케치를 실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원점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의 원 스케치를 작성했습니다. 치수는 작은 치수 먼저 입력하시는 게 좋은데 안쪽 치수는 이십만큼, 바깥쪽 지름은 알이 이십이니까 파이는 사십이 되겠죠? 자, 이렇게 작성하시고 나면 솔리드웍스에는 직선 홈이라는 도구가 있습니다. 이 직선 홈 도구를 선택하셔서 스냅을 잡아서 이렇게 소세지 같은 장공 스케치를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이 스케치의 길이는 백삼십오만큼의 스케치가 될 것이고, 그리고 원과 원 간격의 거리는 오십이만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치수의 반경은 알 이십만큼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직선 홈 도구를 사용해서 똑같은 위치에 홈 스케치를 작성하시고 내부의 반경은 십이만큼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스케치가 완전정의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곳에서 다시 한번 선 스케치를 가지고 나머지 스케치를 완성하시는데, 여기에서 제가 팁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선 스케치가 작성되는 이 과정에서 이렇게 스케치가 현재는 선 스케치가 나와 있는데 이곳에서 알파벳 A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직선에서 호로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선 스케치에서 알파벳 A를 누르시면 호 스케치로 자동으로 전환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A 버튼을 누르셨을 때 이렇게 호로 바뀌지 않는다면 한영키를 먼저 누르셔서 영문으로 바꾸신 다음 알파벳 A를 눌러서 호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선 스케치를 어느 곳에 놓고 버튼을 누르느냐에 따라서 원이 바뀌기 때문에 이렇게 바깥에서 놓고 뚜껑을 덮으면서 굴리듯이 A를 누르시면 이렇게 스케치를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선 스케치를 만들어 놓고 원 스케치와 선 스케치가 탄젠트 하도록 치수를 입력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끝나는 부분 선 스케치를 작성해서 이 두 개의 점이 서로 병합하도록 구속 조건을 입력하고 나머지 부분은 이 끝점하고 만나도록, 즉 이 점은 원의 중심과 수직하도록 스케치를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의 길이는 칠십만큼이 되겠죠? 그리고 같은 동심에 따라 원 스케치를 작성하실 때 스케치 원의 지름은 십팔만큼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 스케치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스케치를 가지고 저희가 feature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가 완전정의 상태가 되면 피처에서 돌출 아이콘을 선택해서 feature를 생성하겠습니다. 그러면 미리 보기가 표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 프로파일에서 내가 feature를 만들고자 하는 부분을 마우스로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피처가 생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두 군데 버튼을 영역을 선택하시고 마침 조건에서 중간 평면 그리고 두께값은 이십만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눕혀진 느낌표 형태의 피처가 생성되었습니다. 각각 떨어진 곳에서 덩어리가 생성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이 파트는 multi-body 상태로 생성되었음을 또 한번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스케치 공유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공유 기능은 하나의 스케치를 가지고 여러 개의 feature를 만든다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만드는 방식은 매우 간단합니다. 디자인 트리에서 스케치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화면에 하늘색으로 미리 보기가 표시가 되겠죠? 이 미리 보기가 표시된 상태에서 곧바로 돌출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아까와 똑같은 화면이 표시가 될 겁니다. 이 상태에서 선택 프로파일, 어디를 feature로 만들 것인지를 클릭하신 다음에 마침 조건, 중간 평면, 두께값은 십만큼 옵션을 설정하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그 자리에서 바로 feature가 생성이 되는 것을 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 트리를 볼까요? 디자인 트리의 스케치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의 스케치가 이렇게 손바닥으로 나눠서 쓴 것 같은 아이콘으로 바뀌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위트가 있죠? 솔리드웍스의 인터페이스나 이 아이콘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위트 있는 그런 아이콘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초보자들이든 아니면 전문가들이든 굉장히 사용하기가 좀 거부감 없이 좀 초기 접근, 그러니까 심리적인 접근이 굉장히 좀 가까운 것도 솔리드웍스의 매력, 또 솔리드웍스의 장점이 되겠죠? 자, 그러면 스케치 공유 기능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스케치를 한꺼번에 겹쳐서 작성합니다. 이 번, base feature를 생성합니다. 삼 번, 스케치를 클릭하시고 다른 데를 클릭하면 이렇게 공유 기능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스케치를 클릭하신 다음에 곧바로 부풀리거나 깎아내거나 도구들을 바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돌출 버튼을 선택하셔서 어느 부분을 부풀릴 것인가 영역을 지정해 주시고 두께값을 입력해 주시고 옵션을 맞춰 주시면 이렇게 얼마든지 개수에 제한 없이 스케치를 공유해서 feature를 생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삭제할 때는 이렇게 한꺼번에 과정이 모두 날아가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필렛, 지시 없는 필렛은 반경이 오만큼이죠. 그래서 모서리와 여러분들이 면이 찍히지 않게 모서리와 모서리, 그리고 반대쪽에도 모서리와 모서리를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예제 일 번 스케치 공유 모델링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작성을 하셨다면 재질이 없는 상태에서 이 모델링의 무게는 계산의 물성치, 질량은 백십이 점 사칠 그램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도 교재에 있는 예제 스케치 공유 기능을 사용해서 모델링해 보시고 이렇게 무게, 질량으로 답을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